만나고 언제 만났는데 어떤 사람하고 만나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까지 상세하게 다 적고, 매니저들끼리 또 그 회원들이 볼 때 내 회원만 볼 수 있어요. 자기한테 그 분담된 회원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A는 그거, 또 B는 또 따로, 그리고 또 팀장님은 또 그 팀에 있는 회원만 볼 수 있고, 또 매칭팀은 30대는 30대만 볼 수 있고, 이게 굉장히 세분화가 돼서 큰 회사들은, 작은 회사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상관없죠. 저는 뭐 직원들이 일지가 다 인터저기로 오면 거기서 보면 본부장이 볼 수 있는 거, 오너가 볼 수 있는 거, 이게 세분화가 돼서 그게 너무너무 복잡해서 그게 용량이 너무너무 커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노블린도 홈페이지 이렇게 40대 제형 홈페이지가 진짜 별도로 다 있지, 이렇게 둘이 실버도 있었고 다 없앴어요 이제는. 그리고 이 두리모아도 재작년에, 자 여러분들 이제는 홈페이지를 무료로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그 이메일만 있으면 가볍게 홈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1인 기업은 홈페이지 없는 데가 대다수예요. 한 80%가 홈페이지가 없어요. 근데 이제 홍보를 하려면 홈페이지가 필요하면 홈페이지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교육한 것들을 여러분들 지금 다 이메일을 하고 있으시잖아요. 그죠? 이메일을 하고 있으면 이메일에 블로그를 만드시면 돼요. 블로그를 만들어서 오늘 교육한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 사진 찍어서 사진들 많이 찍으세요. 그래서 사진 찍은 거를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블로그에다 올릴 때 어떻게 올리냐면, 내가 갖고 있는 블로그에 결혼 상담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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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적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2급 자격증이니까 1급은 1급 자격증이라고 쓰고 2급 자격증은 자격증을 그냥 자격증이라고 되게 적어요. 그러니까 1급 자격증 있는 사람 꼭 1급이라고 하지만 2급 하는 사람은 그냥 자격증이라고 적어요. 그렇게 해서 이름 적어놓고 내가 하는 오늘 교육을 받았다라든지 뭐 사진 찍은 것들 자꾸 올려놓으면서 텍스트 적고 사진 적고 적고 웃고, 이 사진이 옛날에 찍은 사진 올리면 안 돼요. 항상 새로운 거를 찍고, 또 인터넷에서 좋은 사진 갖다가 하면 안 나와요. 내가 새로 찍은 거 아주 허접한 사진이라도 내가 새로 찍은 사진을 올려야만 나와요. 그럴 때 이제 누가 결혼 상담사가 궁금해 그러면 결혼 상담사를 치면 언젠가 내가 근데 그거를 일기식으로 매일 하루에 한 건씩 올라가면 그게 그 블로그가 네이버에서 다 찾아서 앞으로 그 노출이 된다고 해요. 근데 그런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저희 두리모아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에서 홍보팀에서 블로그 광고 올리는 팀, 뭐 회사에서 직원들이 다 하지만 그런 또 홍보해주는 업체에다가 다 하면 그 업체는 그거를 계속 어떻게 그 앞에 올리게끔 하더라고요. 그러면 키워드가 있어요. 만약 결혼 상담사를 쳤을 때 올라가면 얼마, 결혼 상담사 뭐 결혼정보회사를 쳤을 때 하면 그게 다 틀려, 금액이. 하나 키워드에 보통 한 30 몇만 원이니까 예를 들어서 10개 키워드라면 300만 원으로 한 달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광고비라는 게 온라인 광고도 녹록하지 않아요. 오프라인만 녹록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근데 요즘에는 오프라인 광고가 효과가 없어요. 신문 광고 별로 효과가 없어요. 온라인 쪽이죠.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도 여기에 우리 직원들이 우리 교육한 것도 올리고 또 수료생들이 가서 또 올리고도 하지만 앞으로 노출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그런 업체에다가 해서 그 금액을 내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하나 만약 결혼 상담사 할 때 올라가면 보통 뭐 한 달에 얼마 이런 금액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1인 기업이니까 그렇게 돈을 내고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하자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하려면 오늘 교육을 받았다, 뭐 아니면 내가 결혼 상담사로 앞으로 굉장히 그 열정 있게 일을 할 것이다, 아니면 오늘 무료 회원으로 이걸 가입했으면 오늘 땡땡 오 땡땡 나이는 몇 년생 누구누구 오늘 무료 가입을 했다, 뭐 이런 거 적으면서 계속 올려놓는 거야. 그러면 언젠가는 결혼 상담사 치면 내가 올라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오고요. 선생님들이 사진을 안 찍어도 괜찮은 게 뭐냐면 여기에 있는 분들만 이제 카톡방을 만들어요. 사실상 그 금액을 낸 사람은 지금 22명인데 지금 오늘 사정상 못 나오고 딱 20명밖에 안 받아요. 이미 6월 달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오늘 벌써 3명이 지금 안 나오신 것 같아요. 말없이 사정상 또 이렇게 오늘 와서 지금 들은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딱 20명밖에 받질 않는데 그러면 6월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카톡으로 여러분들을 좀 2급 과정도 그전에는 안 만들었어요. 2급 과정도 만드니까 그 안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따가 수료식 때 이렇게 받으면 사진을 다 찍어야 되잖아요. 나중에 그걸 여러분들 회사에다가 올려놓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어디에다가 홍보할 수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단체 카톡에다가 저희가 이제 아까 지금 찍었잖아요. 그런 사진 같은 거 다 올려놓을 거니까 필요하면 갖다가 여러분들이 그런 데 사진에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찍는 거예요. 그 카톡에 올려놓으니까 아까 저기 사진을 찍으시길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카톡에 여러분들 그 교육하는 면은 찍어서 올릴 겁니다. 대신 이제 그 수료식 때는 여러분들이 찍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다 서로 올려놓으셔야지만이 여러분들끼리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기 홈페이지들이 이게 진짜 이게 다 15년 전에 굉장히 그때도 이게 2006년도 4년도 이래도 그 성원율이 재혼 성원율이 1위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홍보를 신문 광고를 하고 그럴 때도 재혼 성원 1위, 재혼도 이제 당당하자 뭐 이런 슬로건으로 항상 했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 메일에다가 언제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두리모아를 1급 과정을 한 다음에 두리모아 명함을 가지고 1년 동안 활동을 하신다. 두리모아가 뭐지? 그 정도는 아셔야 되잖아요. 내가 두리모아의 결혼 상담사라며 둘이 모아서 하나가 된다. 둘이 모아. 여기 있죠. 둘이 모아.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에요. 둘이 모아. 이래서 회사 이름이 두리모아예요. 그리고 이 필체는 뭐야? 라고 하면 테레비에 뭐 옛날에 대조영이다 막 이렇게 썼던 그 서예가가 있어요. 현대그룹에서 현대라고 쓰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이거 두리모아 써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만든다고 하면 회사의 홈페이지에 소개도 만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뭐 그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홈페이지들을 보면서 그걸 여러분들이 벤치마킹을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하나 무료로 제작을 하고 싶다. 근데 내가 잘 못해. 그러면 그렇게 무료로 저렴하게 해주는 데가 있어요. 20만 원인지 얼마인지 몰라. 그거를 해주는 분이 저기 저 김창희 선생님이 온라인으로 페이스북 광고도 좀 하시고 그러는 분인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무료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희 직원이 2개를 만들고 저 김창희 선생님한테도 하나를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게 얼마 받으셨나요? 홈페이지 하나 이렇게 20만 원.
20만 원.
그러니까 20만 원이니까 20만 원 정도 주고 이렇게 의뢰를 하면 돼요.
예.
저희가 두리모아 또 노블린 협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는 돈이 서버값도 안 나와. 두리모아가 서버값이 뭐 한 달에 30일 이상 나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안 나가니까 한번 무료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 직원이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 보고 만들어 달라고 하셔도 돼요. 그러면 저희 두리모아 거 이렇게 들어가서 본다든지 다른 사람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면 요즘에 무료로 만드는 게 많으니까 만드셔도 되고, 그것도 내가 귀찮아. 그리고 또 그거 아무래도 조금 전문가가 만들면 나의 자녀 아마추어가